2025년 4월 4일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됐습니다. 헌법재판소 전원일치, 즉시 파면. 그리고 같은 날 오후 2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긴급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. 그는 이번 사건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. 촛불혁명에 이은 빛의 혁명이다. 이재명은 말했습니다. 위대한 국민들이 위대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되찾아주셨습니다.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에는 기쁨보단 묵직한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. 현직 대통령이 두 번째로 파면됐다는 것은 다시는 반복되어선 안 될 헌정사적 비극이다. 정치권 모두가 성찰하고 책임을 져야 한다. 그는 파면을 기점으로 새로운 시작을 선포했습니다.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. 무너진 민생과 경제, 흔들리는 평화와 민주주의를 회복하겠다. 그가 강조한 건 대통합이었습니다. 당을 넘어 진영을 넘어 이제는 국민과 함께 가야 한다는 메시지였죠. 하지만 이재명의 발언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국민을 향한 질문이기도 했습니다. 우리는 정말 되찾은 것이 있을까요? 아니면 또 다른 권력의 교체만 있었던 걸까요? 이재명의 말처럼 빛의 혁명은 시작됐을까요? 혹은 또 다른 어둠이 다가오고 있는 걸까요? 윤석열은 떠났고 이재명은 외쳤습니다. 이제 시작이다. 하지만 진짜 시작은 정치가 아니라 국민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 민주주의는 권력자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시민 스스로가 그 기준을 세우는 것. 정치는 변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. 이재명은 선언했습니다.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 이 나라는 반드시 바뀐다. 하지만 이 선언이 현실이 될지 구호로 끝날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. 이번엔 정말 바뀔 수 있을까요? 판단은 역시 당신의 몫입니다.